사랑하는 오천만 대한민국 여러분, 존경하는 문화예술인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재단법인 국제모델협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대우패션그룹 이장 안병천입니다. 코로나로 어렵고 힘들었던 어두운 내면을 밝혀주는 구원의 빛과 같은 강원도 십팔 개 시군 예능인 문화행사 및 소상공인 로컬 프리마켓 바자회 사랑 나눔 콘서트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위로하고 감사하고 함께 어려움을 이겨내며 새로운 희망으로 이번 사랑 나눔 콘서트를 통하여 모두가 행복하고 더 많이 사랑하고 포용하며 연대하는 힐링 콘서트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노래 한 곡 한 곡이 강원도 춘천의 메아리쳐 아름답게 어울지어 행복이 가득하고 어려운 이웃을 위로하고 희망을 나누어 갖는 작은 위로의 시간이 되기를 진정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행복에 멋진 하루를 응원합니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